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케이엔알시스템 대표이사 김명한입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회사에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 영상을 시청해, 시청해 주시고 계신 투자자 여러분들께 어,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지금부터 케이엔알시스템 아이피오를 위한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먼저 유압 로봇 선도 업체로서 케이엔알 시스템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겠고요. 어, 당사가 보유하고 있는 유압 로봇 기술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압 로봇 시장이 개화되면서 부각되고 있는 어, 당사의 성장 모멘텀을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지금 보시고 계신 슬라이드는 로봇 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해의 범위가 좀 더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작성한 어, 프롤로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상 지금까지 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로봇 산업 분야는 큰 구분 없이 어, 하나의 범주로 이해되어 왔다고 어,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보시는 바와 같이 로봇 시스템은 구동 방식에 따라서 어, 크게 전기 모터를 사용하는 어, 전동 로봇 시스템과 유압을 이용하는 유압 로봇 시스템으로 양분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현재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로봇이라고 부르는 어, 대부분의 시스템은 전동 로봇 시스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저희 회사가 제시하고 있는 이 유압 로봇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단위 체적당 아, 월등히 큰 힘을 발휘하면서 어, 강력한 내환경성의 특징을 어, 갖고 있기 때문에 전동 로봇과는 어, 확연하게 구분될 수 있는 로봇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의 등장을 계기로 해서 어, 로봇 산업 및 어, 기업을 평가함에 있어서 이 둘의 명확한 차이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야 한다고 어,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동 시스템을 적용한 로봇이 어, 고도로 통제된 안정적인 환경에서 효율성을 목적으로 어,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면, 유압 로봇 시스템은 극한 환경 및 환경 변수가 아, 매우 극심한 조건에서 운용을 목적으로 어, 철강, 조선, 그 다음에 건설, 방산, 원자력, 우주항공산업 등에서 어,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사실상 우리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을 대신해서 우주나 사막, 심해 등 극한 험지를 더 넘나들면서 역동적이고 강인한 모습을 보여줄 만한 그런 로봇의 완성은 유압 시스템의 적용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유압 로봇 시스템을 시장에 선보여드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이라는 회사의 아이덴티티는 무엇인지 어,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올해로 이십사 년 차의 업력을 지닌 유압 및 전동 시스템 기술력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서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어, 유압 로봇의 핵심 부품에 대한 어, 전체적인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러한 원천 기술을 활용하여 누워있는 로봇이라고도 불리울 수 있는 시뮬레이터급의 전문 시험 장비 분야에서는 단연 국내 최고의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유수의 글로벌 top tier 레벨의 유압 로봇 개발 파트너로서 개발 이력을 갖고 있고, 해외에서는 국가 단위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할 정도로 어, 세계적으로도 떠오르고 있는 강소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창업 이래 연구 개발을 지속해온 어, 유압 로봇 시스템 사업이 최근 시장의 개화 움직임을 뚜렷하게 보이면서 어, 성장 엔진으로 어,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봇 연구 개발을 위한 캐시 카우의 역할을 해온 전문 시험 장비 역시 어, 필요로 하는 고급 기술에 대한 국산화 완성을 어, 통해서 국내는 물론이고 어, 세계 시장으로 확대될 수 있는 구조적 성장세가 기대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유압 로봇 선도 업체로서 케이엔알 시스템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지난 이천 년 어, 기계공학 및 로봇공학 박사 세 명의 창업 멤버로 어, 회사를 설립한 이후에 전동 시스템 기술과 유압 시스템 기술을 어, 기반으로 해서 사업 초기에 외산 일색이던 전문 시험 장비의 국산화를 통한 어, 시장 진입으로 어, 자생력을 갖추게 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유압 로봇 시스템에 대한 연구 개발을 어, 지속해온 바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이미 어, 유압 로봇용 linear actuator와 로타리 액추에이터, 그리고 모바일 에이치피유, 어, 소형 서보 밸브 등 개발에 성공하면서 유압 로봇을 위한 부품의 풀 라인업을 완성한 바 있습니다. 이후에 유압 로봇 팔 유더블유 및 엠피 시리즈를 제품화하면서 유압 로봇 산업의 개발을 어, 준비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부터 적용 범위의 확대를 위해서 본격화된 내환경 기술의 개발로 로봇 시스템 기술을 고도화하면서 유압 로봇 시스템 시장 확대의 어, 물꼬를 트는 역할을 해오고도 있습니다.
이처럼 유압 시스템과 전동 시스템 기술을 어, 동시에 모두 확보하고 있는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현재 세 개의 사업을 어, 주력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되었듯이 어, 누워있는 로봇이라고도 할 수 있는 어, 전문 시험 장비 개발 사업은 회사 설립 이후 성장의 토대가 되면서 유압 로봇 기술 개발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그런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고, 어, 여기에 전문 시험 장비 분야에서 쌓아올린 높은 신뢰성을 바탕으로 시험평가 용역 서비스 사업까지 어, 확대된 상황에 있습니다. 유압 로봇 시스템 사업은 지난 이십여 년의 꾸준한 연구 개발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본격적인 시장에서의 성장을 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세 개의 사업부를 중심으로 이미 이천십삼 년 이백억 원에 육박하는 매출액을 기록한 바 있고, 이천이십 년에는 삼백억 원 수준의 매출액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 어, 회계평가 기준의 전환과 어, 해외 대형 프로젝트의 첫 경험, 그리고 고급 기술에 대한 국산화의 노력 등이 시기적으로 맞물리면서 실적의 흐름에 부침이 보이기도 어, 했습니다. 그러나 유압 로봇 사업의 구조적인 성장과 어, 전문 시험 장비의 수입 대체 확대, 그리고 해외 대형 프로젝트 수행을 기반으로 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익 구조 안정화를 이룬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백팔십이억 원의 매출에 어, 구십오억 원까지 영업이익을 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어, 전문 시험 장비 분야에서는 이미 세계적인 업체가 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어, 대만 교통부 철도국이 고속철 어, 기반기술 연구를 목적으로 해서 어, 철도기술연구인증센터 건립을 어, 시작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도입될 장비의 규모만 해도 천억 원 수준이었는데 삼 차까지 계획되어 있는 이 철도 차량 전문 시험 장비의 일 차 입찰에서 글로벌 top tier 경쟁자를 따돌리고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이 수주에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한화로 약 이백팔십억 원 규모의 프로젝트였고 이십이 년에 성공적으로 납품을 완수해서 어, 매출에 반영된 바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규모가 규모이다 보니까 아, 글로벌 절대 강자들의 무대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유압 시스템과 전동 시스템을 함께 구현해야 하는 장비 구성상 어, 이 각각을 담당하는 컨소시엄과의 경쟁에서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이 수주에 성공하면서 이 업계에 어, 파란을 일으켰던 어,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전동 시스템과 어, 유압 시스템의 기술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고, 어, 그간 한국철도기술연구와의 협업 등이 어, 주요한 이 프로젝트를 어, 수주하는데 경쟁 우위 요소가 된 것으로 그렇게 내부적으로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추가적으로 약 칠백억 원 내의 어, 추가 발주가 계획되어 있는 가운데 어, 약 백억 원 규모의 일 점 오 차 프로젝트는 어, 당사의 수의 계약이 예정되어 있고, 어, 일 차 프로젝트의 성공에 힘입어서 이 차와 삼 차 역시 절대적인 우위에서 어, 수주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술도 기술이지만, 아, 이 정도 프로젝트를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이 수주해서 어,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관리 능력과 추진력, 어, 이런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회사임을, 어, 그런 회사의 위상을 표현하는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세계적 수준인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의 유압 로봇 기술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어, 로봇 시장이 열리면 유압 로봇이 큰 한 축을 어, 담당할 것이다라고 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동 시스템 기반의 로봇은 어, 매우 정제된 그리고 제한적인 환경에서 단순하고 반복되는 작업 위주로 해서 어, 그런 그 사람의 인건비를 대체할 만한 분야에서 시장이 어, 형성되고 있습니다. 결국 효율성이 우선인 시장으로서 음, 대표적인 그 전동 로봇인 협동 로봇은 어, 당장의 그 도입 가격이 시장의 중요한 그런 평가 요소로 어, 작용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이 만들고 있는 유압 시스템 기반의 로봇은 어, 극한 환경에서 어, 매우 위험한 작업 위주의 재해 위험성을 대체하는, 어, 좀 과하게 표현드리면 그 인간의 존엄성을 어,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어, 시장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어, 효율성보다는 어, 이 로봇 시스템을 기술적으로 구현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이런 기술력이 우선인 그런 시장이며, 어, 제품의 가격 민감도는 상대적으로 어, 지금은 중요한 요소가 아닌 그런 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유압 로봇 시장에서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어, 유압 로봇 시스템에 특화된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글로벌 top tier 레벨의 그런 부품 기술력, 그리고 어, 지난 이십여 년간 어, 고객과 함께 쌓아온 다양한 그런 시스템 개발 이력을 바탕으로 어, 지금 열리고 있는 시장의 개화에 어, 대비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이라는 것이 어, 모두 다 나름의 넘어야 할 산, 어, 허들은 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만들고 있는 유압 로봇도 어, 당연히 그 중에 어, 하나이고요. 복잡한 유압 공급 장치의 문제, 그리고 누유 및 소음 문제, 음, 어려운 제어의 문제 등이 어, 그런 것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압 시스템의 약점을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어, 고유의 기술로 어, 극복하면서 독보적인 유압 로봇 기술력으로 어, 지금 열리고 있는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저마찰 폴리머 코팅 기술, 그리고 정압 베어링 기술 등 어, 요소 기술을 적용하면서 로봇용 로터리 그리고 리니어 액추에이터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소형 서보 밸브, 어, 모바일 에이치피유의 독자 기술을 보유함으로써 어, 유압 로봇 시스템 기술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압 로봇을 제어하기 위한 제어 기술은 어, 컨트롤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유압 로봇 제어를 위한 어, 최첨단 기술을 모두 확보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어, 유압 로봇 시스템을 위한 요소 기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내환경 기술의 개발로 어, 유압 로봇 시스템의 적용 범위 확대와 더불어서 어, 보다 적극적인 시장 형성을 주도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고열, 고방사선, 심해 고수압, 고분진, 그리고 고진공 환경에서 어, 원활한 작업을 위한 내환경 기술을 부과하여서 당사가 보유, 그, 제작하고 있는 유압 로봇 시스템의 현실화 시점을 더욱 앞당기고 있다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유압 로봇 시스템을 위한 기본 요소 기술에서부터 내환경 기술까지 확보하고 있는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에 대한 설계에서부터 핵심 부품 단위 생산까지 어, 모든 기술 영역을 내재화하고 어, 있습니다. 로봇 시스템을 제작함에 있어서 어, 어느 것 하나도 어, 외부에 의존하는 기술 없이 어, 시장이 원하는 그런 시장의 니즈에 따라서 원스톱 솔루션을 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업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어, 유압 로봇 시스템 요소 기술의 완벽한 내재화는 어, 로봇 시스템뿐만 아니라 완제품뿐만 아니라 어, 핵심 부품 단위의 사업화 측면에서도 매우 높은 성장 잠재력을 어, 보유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당사 로터리 액추에이터는 잘 알고 계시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양산을 위한 어, 검토용으로 납품이 되어서 검증이 이루어진 바가 있고요. 유럽의 로봇 산업을 대표하는 어, 연구기관인 아이아이티는 어, 당사의 액추에이터를 기반해서 어, 자사의 모든 로봇 시스템을 어, 설계하고 어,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보 밸브 그리고 모바일 에이치피유, 컨트롤러 등은 어, 부품 단위에서도 높은 어, 시장성이 기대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서보 밸브는 어, 로봇 분야를 넘어서 로봇의 완제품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유압 시스템에 대한 정밀한 제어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다양한 분야에서 수입을 대체하고 어, 글로벌 경쟁력을 어, 확보할 수 있는 당사의 성장 동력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케이엔알 시스템은 유압 로봇을 위한 부품은 물론이고 어, 매우 다양한 고객과의 개발 이력을 바탕으로 해서 국내 최고의 유압 로봇 시스템 개발 기술력을 어, 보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 말씀드렸던 유더블유 및 어, 엠피 시리즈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진화해 오고 있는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의 유압 로봇팔은 내환경 성능을 더해서 어, 다용도로 특화되어 음, 시장을 개척하고 있고, 원자력 발전소나 제철소, 조선소 등의 어, 다양한 분야에 적용, 적용하기 위한 극한 환경용 로봇 시스템의 개발은 이제 음, 당사의 확고한 고유 영역으로 어, 자리매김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유압 로봇 시스템으로만 구현이 가능한 어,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로봇 개발까지 영역을 어, 확대해 나가고 있는 어, 그런 와중입니다. 저희 회사는 지속적으로 알앤디 투자를 매출액의 약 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해 왔는데요. 이를 통해서 유압 시스템 기술력이 집약된 다양한 차세대 로봇 시스템 개발에 매진하면서 어, 로봇 시장의 개화에 적극적으로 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러한 어, 기술 경쟁력의 근원은 무엇인가 한번 어, 생각해 봤습니다. 결국 어, 최적의 인적 자원에서 비롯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창업 멤버인 어, 세 명의 기계공학과 로봇공학 박사를 비롯해서 어, 기술 인력의 사십 퍼센트가 어, 석박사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기술 인력들은 평균 이십 년 이상의 업력을 보유하고 있고 당사 근속 연수가 어, 십이 년 이상에 달하는 어, 매우 안정적인 기술 인프라가 저희 기술 개발의 어, 근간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압 로봇 시장의 개화를 배경으로 하는 케이엔알 시스템의 강력한 성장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장 로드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어, 세 개의 어, 사업 포트폴리오에서 당연히 그간 연구개발을 지속해온 유압, 유압 로봇 사업이 어, 시장의 개화와 더불어서 어, 본격적인 구조적 성장 요인이 될 것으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사업 초기부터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해온 전문 시험 장비 영역과 시험평가 용역 서비스 사업에서 얻은 그런 노하우와 경쟁력을 어, 바탕으로 해서 인증 시험 사업으로의 확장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수준의 전동 시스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브이 엔지니어링 사업 어, 또한 어, 성장 요인의 다변화를 위한 그런 준비로서 마련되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어, 성장 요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사업 중에서 어, 저희 케이엔알 시스템의 차기 성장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유압 로봇 사업의 경우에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십이 년 오억 원 수준이던 매출액이 이십삼 년 육십삼억 원, 어, 이십사 년에는 백억 원을 돌파하면서 어, 구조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그것을 달성해낼 것인가를 왼편에 표에 정리해봤습니다. 고로지금 제거 로봇 시스템, 선박 계류 로봇 시스템, ladleman deck 무인화 로봇 시스템, 낙탄 수거 로봇 시스템, 터널 락 볼트 시공 로봇 시스템, 어, 이렇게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연구 과제로나 기획될 그런, 어, 로봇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미 이런 연구 과제들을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 다 수행을 해서 제품의 개-, 개발을 아, 완료한 상황이고, 어, 결국 올해부터 확실하게 이런 분야에서의 어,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문 시험 장비 분야에서도 어, 지속적인 어, 고급 기술의 국산화 그리고 수입 대체를 가속화하고 어, 세계 시장 공략을 본격화하면서 높은 성장세가 어, 지속될 전망입니다. 예, 저희 케이엔알시스템은 지난해에 어, 글로벌 강자들이 독점하고 있는 어, 최첨단 기술들에 대한 어, 국산화의 개발을 완료하면서 하이엔드급 고부가가치의 전문 시험 장비 영역에서도 어, 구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앞서 말씀드렸던 그 대만 알티알씨씨 대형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수행을 기반으로 해서 지속적인 해외 대형 프로젝트의 수주를 어, 기대하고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한 시장 확대, 어, 이를 통해서 전문 시험 장비 영역의 성장성도 어, 매우 기대가 되는 수준일 것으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성장 사업입니다. 예. 전문 시험 장비 개발 및 시험평가 용역 사업을 기반으로 한 시험 인증 사업과 전동 시스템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이브이 엔지니어링 사업입니다. 두 사업 모두 어, 당사가 애초부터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기술 연계의 그런 신성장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큰 투자 부담 없이 어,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어, 신성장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가까운 미래에 어, 성과에 관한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회사의 어, 기본적인 체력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기술 개발이나 제품의 개발 모두 어, 회사로서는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만 근본적으로 이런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체력이 받쳐주어야만 어, 그것을 토대로 해서 그런 회사가 어, 원하는 바를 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증가를 위해서 어, 생산 능력의 확대와 영업 조직의 강화는 어, 필수적으로 수반되어야 하는 어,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영업이익의 개선을 위한 그런 어, 효율성 개선과 원가 절감에 대한 전략도 같은 맥락으로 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 아홉 가지의 중점적인 경영 관리 전략을 수립하고 추진하면서 어, 외형의 성장과 함께 수익성 안정화 및 어, 목표 영업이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기틀을 어, 탄탄하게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실적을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그런 성장 및 수익 구조 개선 요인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십삼 년 가결산 기준으로 이백십오억 원이던 당사 매출을 어, 이십사 년 매출 삼백삼십오억 원에 영업이익 이십사억, 어, 이십오 년에는 매출을 사백팔십이억 원까지 확대하고 구십오억 원의 영업이익 목표를 어, 달성해서 어, 연평균 오십 퍼센트를 웃도는 높은 외형 성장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선투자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와 어, 월-, 원가 절감 노력의 성과가 어, 가시화되도록 그렇게 해서 어, 투자자분들이 기억하시기 편하도록 어, 매출 오백억에 영업이익 백억을 내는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수준의 어, 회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뭐 긴 시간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마-, 어, 마지막으로 그 설명에 의해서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할 부분이 어, 유압 로봇을 만드는 주식회사 케이엔알시스템은 국내 최초이고, 어, 국내에서 최고의 시스템을 만들고 그리고 국내엔 유일한 업체이다 라는 말씀 기억해 주시면서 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동 로봇은 전기 모터를 동력원으로 하는, 어, 로봇으로서, 어, 최근 주로 회자되는 협동 로봇, 물류 로봇, 서비스 로봇 등이 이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비해 유압 로봇은 유압 액추에이터를 이용하여 로봇을 구동시키는 로봇으로서 주로 극한 환경이나 환경 변수가 매우 심한 조건에서 운용 가능한 그런 로봇 시스템입니다. 다양한 차이점이 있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전동 로봇과 비교하여 유압 로봇은 동일한 사이즈 대비, 어, 열 배에서 스무 배의 그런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점이며 뛰어난 내환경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전동 로봇은 안정적인 환경에서, 어, 효율성을 위한 로봇으로 주로 서비스 산업, 물류 산업 등 인건비 대체를 목적으로, 어, 로봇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아, 유압 로봇은 철강, 원자력, 방산, 건설 등 위험한 작업 위주로, 어, 재해 위험성을 대체하기 위해서 유압 로봇을 투입하는 등 인간의 존엄성을 목적으로, 어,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유압 로봇은 효율성보다는 극한 환경에서 로봇 시스템의 도입 및 적용이 가능한지, 즉 실현 가능성 측면에서 기술력이, 어, 시장 형성의 핵심이 되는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유-, 유압 로봇은 효율성보다는 기술력이 우선인 시장으로 가격 민감도 등이 아직은 낮은, 어, 시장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부터 회계 기준이 케이아이에프알에스로 전환, 그리고 어, 수익 인식 기준이 K-GAAP 기준 진행률에서 인도 기준으로 변경되면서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 매출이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었습니다. 일회성 비용의 소멸과 선투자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가 나타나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어, 실적이 안정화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액 사백팔십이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구십오억 원을 어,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당사는 원가 절감을 위한 노력을 꾸준히 아, 하고 있으며 유압 로봇 사업 매출 확대에 따른 제품 믹스 개선 효과도 매우 클 것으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